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9월 29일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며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할렐루야! 화요일 큐티 말씀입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역은 의무감과 죄책감이 아니라 성령으로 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구약의 핵심은 율법입니다. 계명을 지키면 복을 받고 못 지키면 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언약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새로운 언약을 맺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겠다 하는 약속입니다. 어떤 능력일까요? 바로 마음속에서 계명을 지키겠다는 소원도 생기게 하시고 소원대로 살 수 있는 힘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이 자기의 힘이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자, 율법 조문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새 언약의 일꾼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방법은 가르치고 안 되면 야단치고 하는 것입니다. 또 벌을 주고 또 의무감과 이 죄책감을 도구로 해서 봉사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자, 집사님이시니까 이 정도는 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고 교역자가 막 부탁을 하고 그리고 회유하고 설득하고 조르고 또 의무감과 죄책감에다가 호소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하는 봉사는 하지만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신앙생활이 재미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여서 하지 말라고 말려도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성령 충만이 가능할까요? 성령 충만은 특별한 그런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닙니다. 유별난 그런 색다른 경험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또 왕으로 영접하면 누구나 그 속에 성령님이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성령 충만한 것이 정상이고 성령 안 충만하는 것이 비정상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우리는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들까요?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성령 충만을 내가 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성령님은 인격체이십니다. 원하지 않는데 강제적으로 들어와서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가끔 예상치 않게 성령 체험을 하는 경우는 있지만 그분들이 예상치 않고 기대치 않았던 것이지 원하지 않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음속에 깊은 성령님에 대한 갈구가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원하는 것은 성령님이 내 삶을 지배하시도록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주님은 절대로 강제로 운전대를 빼앗지 않습니다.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회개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과 내 사이에 죄가 가려 있기 때문입니다. 죄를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시콜콜 과거부터 지금까지 모든 죄를 다 기억해낼 필요는 없습니다. 주님이 기억나게 하시는 죄만 우리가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면서 옳지 않다고 생각되고 찜찜한데도 계속 행하는 것, 이런 죄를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개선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세 번째는요, 순종해야 합니다. 남들이 어떻게 하는가, 내가 전에는 어떻게 했던가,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생각하지 마시고 성경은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나 주님께 잠잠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듣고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의 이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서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위대한 일들도 큰 일들도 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붕 뜨는 것을 이 성령 충만으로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신비한 체험이지 성령 충만은 아닌 것입니다. 참된 성령 충만은 점점 더 말씀에 순종하고 이웃을 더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자, 진정한 자유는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